이 운동은 허리 아픈 분들한테 좋은 운동이라서 제가 소개하고자 합니다. 항시 말씀드리지만 이 운동은 너무나 잘 알려져 있고 누구든 그 이점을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안 되는 게 꾸준히 하지 않는다는 거, 꾸준히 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. 한 사람이라도 나은 사람이 있으면 저는 이 운동을 보여줌으로써 좋을 것 같습니다. 많이 알려져 있죠. 이 운동하는 방법이 두 다리를 모으고 힘을 주고 잠깐 쉬었다 몇 초간 이렇게 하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편한 대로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허리 아픈 거 전립선 이게 어느 순간에 다 나아졌습니다. 그래서 아, 이 운동이 정말 좋구나. 그것뿐 아니고 아주 근육이 형태가 좋게 좋습니다. 제가 좀 나아 그렇지. 근데 이걸 한번 따라 보시고 저도 매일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하고 있어요. 하루에 1000개, 2000개, 때로는 많을 때는 3000개까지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자기에 맞게끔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항상 꾸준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. 단 10번이라도 반복해서 힘이 들면 이렇게. 저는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면 됩니다.
제가 방금은 한 300개 정도 연속적으로 했어요. 요거는 좀 뭐냐면 조금 더 전립선이 있는 분들은 이걸 한 300개 정도 이렇게 하시면 나머지 한 200개 넘어서는 이게 딱 단전에 힘을, 단전에 쫙 올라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좀 그것까지 해야 되거든요. 그냥 허리 아픈 거 정도는 뭐 계속 그렇게 하면 붙지만, 전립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람들 원리를 알아야 돼요. 무조건 하면 낫는다 이게 아니고 그냥 단전에 딱 의식을 집중하고 하면서 한 200개 정도 넘어가면 단전에 쫙 힘이 가면 쫙 오그라 붙습니다. 이게 근육이 생겨지는 거죠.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그냥 이래서 하니까 뭐 안 된다 이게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한계점을 넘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횟수를 짧게 하더라도, 횟수를 짧더라도 여러 번씩 반복하는 거는 허리나 인데 좋은데 조금 더 전립선이나 이런 데를 하려하면 단전에 집중하고 딱 이렇게 한 200개 넘으면 쫙 힘이 옵니다. 그러면 이게 쫙 달아붙죠. 이런 게 이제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방금 한 300개 정도 했는데 그걸 이제 참조하셔가지고 하다 보면 자기가 쭉 이렇게 힘이 들면 이게 단전에 쫙 힘이 갑니다. 이렇게 들 때 힘이 쫙 가거든. 그럼 의식을 집중하면 이게 힘이 온다고 이게. 여기서 이게 쫙 오그라들죠. 그래서 제가 방금 300개를 보여드렸는데 그렇게 꾸준히 하시다 보면 몸이 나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네.